안녕하세요. 용용이티비의 용이입니다. 오늘은 인버트봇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인버트봇은 빠르게 앞으로, 빠르게 뒤로, 빠르게 왼쪽, 빠르게 오른쪽입니다. 반대쪽은 느리게 하는 것입니다. 돌다 보면은 바퀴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. 바퀴 두 개를 뺀 제가 만들어낸 가제봇입니다. 잘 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빠졌습니다. 자, 이제 장애물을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버트봇은 뒤로도 가능합니다. 작은 물건들을 위에 올려서 운반할 수도 있습니다. 작은 물건들을 운반할 때는 느리게 하는 버튼을 사용해서 하면 더욱 좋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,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안녕!